알아, 내 맘에 조용히 문을 두드리며 눈에 뿌옇게 고여버린 널 흘려보내야 해. 기억은 저 빠른 시계바늘을 놓쳐 처음 널 알아본 마지막에 웃어 보일 거야. 사선을 치는 저 빛은 날 향해 불을 피우고 재가 되지 않으려나 돌아서지만 빙하를 피해 차오른 우리라는 색은 완벽할 필요 없이 아름다운 영화였어.
아, 네, 여기까지 한번 우리 첫 번째 대결 만나보도록 하겠고요. 아, 약간 좀 아쉬워하는 듯한 우리 첫 번째 우리 눈물의 여왕님의 무대였습니다. 자, 과연 본선에 진출할 수 있을지, 자, 우리 대결 상대의 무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대결 상대 파란 더듬이를 가진 산토끼님입니다. 자, 박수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긴 더듬이를 가지고 있는 우리 토끼 이렇게 무대로 함께하게 되었고요. 두 번째 무대 바로 한번 만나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파란 더듬이를 가진 산토끼님입니다. 다시 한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. 넌 마치 운명처럼 함께 있음이 자연스러워. 준 적도 없는 내 맘에 조각을 넌 이미 가지고 있어. 절망 없는 사랑이 있을까? 난 날 어디로 데려가려네. Yeah. 정말 너는 언제까지나 내 옆에 있어줄 수 있을까? 나의 구원자 하늘이 내려주셨나? 나를 안고 슬픈 꿈을 꾸었다. Oh, 너를 본 순간 말없이 알 수 있었다. 내 인생은 마치 구원처럼 더.
네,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파란 더듬이를 가진 산토끼님의 무대까지 만나봤고요. 이렇게 우리 B그룹의 첫 번째 대결을 만났습니다. 자, 잠시 후 투표를 하실 때 우리 첫 번째 무대가 잘했다, 눈물의 여왕님께 투표를 해주시면 되고요. 두 번째 무대가 더 잘했다고 생각을 한다면 파란 더듬이를 가진 산토끼님에게 투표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와우! 굉장한 우리 망토 의상과 함께 자, 무대 위로 올라와 주셨는데요. 또 어떤 무대를 준비를 해 주셨을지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꽃의 소녀님의 무대입니다. 다시 한번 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
오늘도 아침엔 입에 빵을 물고 똑같이 하루를 시작하고 온종일 한 손엔 아이스 아메리카노. 피곤해 죽겠네. 지하철 속 이 장면 어제 꿈에서 봤나. 아참 매일이 지나치고 어허, 바쁜 이 삶에 그냥 한 날에 그 애를 보고 말야. 평온했던 하늘이 무너지고 어둡던 눈 앞이 붉어지며 뭔가 잊고 온 게 있는 것 같아. 괜히 이상하게 막 울 것만 같고 그냥 지나치는 게 나을 것 같아. 나는 생각은 딱 질색이니까.
네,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첫 번째 무대 우리 꽃의 소녀님의 무대를 만나봤습니다. 발음이 상당해요. 굉장히 정확한 딕션으로 또 노래를 불러주셨고요. 다음 우리 두 번째 무대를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. 우리 두 번째 무대는 청량미 한 스푼 아쿠아맨님의 무대입니다. 자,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아, 네. 좀 긴장을 많이 하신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?
아, 괜찮아요.
괜찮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우리 두 번째 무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무대 청량미 한 스푼 아쿠아맨님의 무대입니다. 다시 한 번 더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.
요즘 노래 뭔가 맘에 안 들어. 네게 불러주기엔 좀 어려웠어. 나름 며칠 밤을 새워 연습했지만 네게 들려주기엔 무리인 것 같아. 너는 번질수록 진해져가고 나의 밤은 좀 더 길고 외롭지만 하루 종일 떠오르는 너의 얼굴에 발 가득 채워 무지개같이 달콤한 색감이 물들어 조금씩 정신을 차렸을 때 알아볼 수도 없지. 가득 찬 마음이 여물지 못해 터지고 있어. 내 길은 말을 걸어봐야지. 바람을 맞고 빗물에 젖어 나의 색감도 흐려지지만 너는 항상 빛에 반짝일 테니까 멋진 말들은 전하지 못하고 아무도 관심 없는 그림이 되겠지만 달콤한 색감은 감추지 못해 터지고 있어. 내 길은 말을 걸어봐야지.
네, 우리 청량미 한 스푼 아쿠아맨님의 무대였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두 번째 대결까지 만나봤는데요. 자, 여러분들 두 번째 무대에서 우리 첫 번째 무대가 잘했다 생각이 든다면 우리 꽃의 소년에게 투표를 해주시고요. 두 번째 무대가 잘했다 생각을 하신다면 청량미 한 스푼 아쿠아맨에게 투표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트리 카니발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. 야. 일단은 좀 무대 경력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좀 여유가 느껴지는 것 같은데, 자, 그럼 바로 한번 세 번째 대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대결 첫 번째 무대 트리 카니발님의 무대입니다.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가 없는 거리에는 내가 할 일이 없어서 마냥 걷다 걷다 보면 추억을 가끔 마주치지. 떠오르는 너의 모습, 내 사랑하는 그리움 한 번에 참 잊기 힘든 사람이란 걸 또 한 번 느껴지는 하루. 어디쯤에 머무는지 또 어떻게 살아가는지 걷다 보면 누가 말해줄 것 같아. 이 거리가 익숙했던 우리 발걸음이 나란했던 그리운 날들 오늘 밤 나를 찾아온다. 널 그리는 널 부르는 내 하루는 애태워도 마주친 추억이 반가워. 날 부르는 목소리에 돌아보면 텅 빈 거리 어느새 수많은 네 모습만 가득해.
네, 자, 우리 첫 번째 무대 트리 카니발님의 무대였습니다. 굉장히 또 혹시 뭐 눈치를 채신 분들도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생각한 분이 아닐 수도 있다는 점, 복면가왕은 언제 어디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는 점 여러분들 좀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럼 우리 세 번째 대결의 두 번째 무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무대는 우리 붉은 산호초님의 무대입니다. 자, 큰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무대를 올라오면서도 전혀 뭐 긴장한 기색 없이 무대에 또 올라오셨어요. 아니에요. 긴장이 좀 되시나요? 괜찮으세요? <laughs> 자, 그럼 우리 세 번째 대결 두 번째 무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붉은 산호초님의 무대입니다. 다시 한번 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
알고리즘에 잘된 사람만 수도 없이 뜨네요. 뭐 이대로 계속해서 살아만 있으면 언젠간 좋은 날이 올까요? May I be happy. 매일 웃고 싶어요. 걱정 않고 싶어요. 아무나 좀 답을 알려주세요. So help me. 주저앉고 있어요. 눈물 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tell me it's okay to be happy. 그냥 쉽게 쉽게 살고 싶은데 내 하루하루 매일이 놀라울 정도로 어려운 건데. May I be happy. 매일 웃고 싶어요. 걱정 없고 싶어요. 아무나 좀 답을 알려주세요. So help me. 주저앉고 있어요. 눈물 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발 제발 제발요. Tell me it's okay to be happy.
네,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붉은 산호초님의 무대까지 모두 만나보았습니다. 자, 그럼 마찬가지로 우리 세 번째 대결에서 첫 번째 무대가 더 잘했다 생각하는 분들은 트리카니발님께 투표를 해주시면 되고요. 두 번째 무대가 더 잘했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붉은 산호초님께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투표하기에 앞서서 우리 B조 6분의 무대 가수분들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올라올 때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무대 하셨던 순서대로 쭉 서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제가 서 있는 이곳에서부터 여러분들 기준 좌측에서부터 우리 첫 번째 대결을 펼쳤던 우리 두 분, 눈물의 여왕님과 파란 더듬이를 가진 산토끼님 투표해 주시면 되고요. 두 번째 우리 꽃의 소년 그리고 청량미 한 스푼 아쿠아맨 이렇게 두 번째 대결 투표해 주시고요. 마지막 세 번째 트리카니발 그리고 붉은 산호초 세 번째 대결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마찬가지로 시간 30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자, 우리 B그룹의 자, 첫 번째 본선 진출자, 오! 야, 56대 44였습니다. 자, 우리 눈물의 여왕님 본선에 진출하셨고요. 우리 두 번째 대결에서는 우리 28대 72 청량미 한 스푼 아쿠아맨님 진출하셨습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는 92대 8로 우리 트리카니발님이 본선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. 우리 세 분의 본선 진출자에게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. 자, 우리 본선에 진출하신 분들은 옆으로 내려가셔서 무대 아래쪽에서 본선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세 분 가운데로 한번 와주시고요.
자, 우리 또 세 분은 한 분씩 한 분씩 정체를 확인해 봐야겠죠. 자, 먼저 첫 번째 우리 대결에서 아쉽게 본선에 진출하지 못한 우리 눈물의 여왕님. 자, 눈물의 여왕님 아니고, 자, 파란 더듬이를 가진 산토끼님 가면을 벗어주세요. 자, 정체는 바로 우와! <laughs> 자, 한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1학년 1반 김세라입니다.
자, 오늘 어떻게 또 이 복면가왕에 나오게 되셨나요?
그냥 노래를 좀 좋아해서 나왔어요.
아, 자, 조금 아쉬웠지만 정말 박빙이었습니다. 투표 결과마저 박빙이었던 우리 첫 번째 대결에서 아쉽게 떨어진 우리 파란 더듬이를 가진 산토끼님이었습니다. 다시 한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. 자, 우리 이어서 두 번째 우리 꽃의 소녀님입니다. 망토 어디 갔어요? 망토. 멋있는 망토. 자, 우리 꽃의 소녀님 가면을 벗어주세요. 자, 우리 꽃의 소녀님이었습니다. 자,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1학년 3반 김인하입니다.
어떻게 본인이 떨어질 걸 예상을 하셨나요?
살짝
아, 살짝 예상을 하셨지만 그래도 정말로 좀 멋있는 무대를 보여주셨던 그런 무대였습니다. 마지막으로 짧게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재밌었어요.
재밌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두 번째 꽃의 소녀님이었고요. 자, 마지막 세 번째 붉은 산호초님 가면을 벗어주세요. 자, 우리 붉은 산호초님의 정체, 자, 자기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저 1학년 2반 오수민이요.
어떻게 상대가 조금 막강했어요. 네, 우리 상대방에게 좀 짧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아이, 너무 잘 부르시는 거 아니에요? 아이, 떨어졌네.
<laughs> 자, 그래도 본인을 꺾고 올라갔으니 이왕 올라간 거 우승까지 하라고 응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파이팅!
네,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세 분 만나봤고요. 우리 세 분에게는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.